국무회의 결과 관련해서 브리핑하고요. 그리고 기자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인사청문 보고서 재송부 요청, 송부 재요청 관련해서 브리핑 두 가지 하겠습니다. 강유정 대변인입니다. 이재명 대통령 주재로 오늘 오전 제삼십이 회 국무회의가 열렸습니다. 오늘 국무회의에서는 법률안 한 건, 대통령령안 열여덟 건, 일반안건 한 건 등이 심의 의결 보고되었습니다. 주요 내용은 브리핑 이후 배포될 보도자료를 참고하시고 비공개 회의 주요 발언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대통령은 해외 원조 사업 점검을 지시했습니다. 연간 수조 원이 들지만 납득하지 않는 사업도 많다면서 국위 선양과 외교 목적에 맞는지 정리해 보고해달라 지시했습니다. 대통령령 아닌 게임산업진흥에 관한 법률 시행령 일부 개정령 안에 대해서는 확률형 게임 아이템의 개별 구매 금액은 얼마씩 되는지, 피해액의 규모와 게임사의 형사처벌 여부, 손해배상 금액이 충분한지 등을 구체적으로 질문했고, 문체부 장관, 과기정통부 장관, 공정거래위원장 등이 이에 대해 답을 했습니다. 한편 예금보호 한도를 기존 오천만 원에서 일억 원으로 올린 대통령령안에 대해서 정부가 재정보증을 서 금융기관이 제도적 혜택을 보는 만큼 금융기관 역시 국가와 국민 경제에 기여하고 나아가 금융수용자의, 다시 읽겠습니다. 나아가 금융수요자의 권리 향상으로 돌로, 돌려줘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예금자 보호 한도 증가로 제이 금융권 수신금리 저하가 유도되는 것은 아닌지 살펴보고 부처 간 벽을 허물어 다양한 예방책을 검토하고 마련할 것을 주문했습니다. 이어 행정안전부를 중심으로 관계부처 합동으로 폭우 피해 현황 및 향후 대책, 지원 계획과 상습 피해 지역 관리 및 향후 개선 방안, 마지막으로 구조적 수혜 요인 분석 및 개선 방안으로 나뉘어 보고됐습니다. 행정안전부는 오늘 안으로 요건을 충족하는 지자체들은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하게 추진하겠다 밝혔고, 기획재정부는 재해 재난대책비와 목적 예비비 등 재난피해 복구비로 쓸 재원이 충분하다는 내용을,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특별재난지역 선포 시 통신, 방송요금을 일괄 감면하는 내용을, 농림축산식품부는 빠른 현황 파악과 복구비 지급을 위해 손해평가 인력이 사전 배치되었음을 보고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피해 지역 조사를 위해 농림축산식품부의 신속 대응을 칭찬하면서 행정에서는 속도를 높이는 것이 매우 중요하며 특히 재난 상황에서는 더욱 그렇다라고 강조했습니다. 국무회의 마무리 무렵 김영훈 고용노동부 장관은 산재공화국 오명에서 벗어나기 위해 장관이 직접 단장을 맡는 안전한 일터 프로젝트를 가동하겠다면서 주 일 회 현장을 불시 점검하고 그 결과를 매주 국무회의에 보고하겠다 했습니다. 이에 이 대통령은 산재 사망 일 위 국가라는 소리가 더 안 나오도록 잘 대처해달라 당부했습니다. 끝으로 이 대통령은 곧 교체될 전임 국무위원들을 향해 공직자로서의 사명과 책임을 충실히 이행한 뒤, 아, 죄송합니다. 곧 교체될 전임 국무위원들을 향해 공직자로서의 사명과 책임을 충실히 이행해줘 진심으로 감사하다며 정권 교체 이후 임무 교대가 즐거울 수 있기를 희망한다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신임 국무위원들을 향해 입법부는 감시와 견제를 하지만 행정부는 행정 집행부서임을 유념해달라면서 평가는 정권이 마치는 날 국민의 삶이 더 나아졌음을 확인하는 때 이루어진다. 진력을 다해 국민의 삶을 개선해 줄 것을 당부한다 말씀하셨습니다. 이어 공직자는 국민 위에 있는 게 아니고 국민과 함께 국민을 떠받치는 충직한 일꾼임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이상입니다. 두 번째 브리핑하겠습니다. 인사청문보고서 송부 요청 관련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오늘 국회에, 국회에 국방부, 보훈부, 통일부, 여가부에 대한 인사청문 보고서 송부를 재요청했습니다. 금주 내에 임명을 마무리하고 신속한 국정 안정을 꾀하기 위해 기한은 오는 이십사일 목요일로 요청했습니다. 청문보고서 성, 송부 기한은 인사청문회법 제육 조에서 규정하는 재요청 기간, 과거 사례, 그리고 국방부, 보훈부의 재요청 기한이 이번 주 토요일 칠월 이십육일이라는 점을 고려해 칠월 이십일일부터 사흘이 경과한 칠월 이십사일까지로 정했습니다. 이상입니다. 질문 있으실까요? 네.
저 파이낸셜 뉴스 성석우입니다. 저희 게임에서 확률형 아이템에 관한 언급이 나왔다고 했는데 거기에 대한 배경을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곧 나아갈 보도자료에 좀 더 설명이 돼 있긴 할 텐데요. 네, 이 법안 자체가 어, 게임, 확률형 게임 아이템이라던가 이런 여러 가지 피해 사례에 대해서 어, 이것을 지원하는 그런 기관에 대한 어, 법률입니다. 그래서 이제 게임 관련 법안이다 보니까 어, 대통령께서 이게 많이 들어봤는데 그럼 이걸 가차라고 부르는 그 게임이 맞느냐, 그 게임형 이 확률형 게임 아이템에서 확률이 어떤 걸 정확하게 의미하고 뭐, 뭐 공시가 된다 이렇게 답을 했더니 몇 퍼센트까지냐, 그게 좀 정확하게 회사마다 좀 다르다. 그럼 피해를 입었을 때 개인은 얼마나 피해를 입느냐, 그 피해액은 뭐 전체적으로는 얼마냐, 그럼 이 피해액이 형사처벌 받는 걸로 되는지 아니면 손해배상이 되는지 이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물어보시고 깊은 관심을 표하셨습니다. 네. 참고로 제가 국회에 있을 때 올렸던 법안이기도 합니다. <laughs> 네.
네, 한국경제신문 김형규입니다.
네.
대통령께서 모두 발언에서 물가 관리를 신속 엄정하게 해달라라고 말씀하셨는데 비공개 회의에서 각 부처 장관들이 혹시 관련해서 보고가 있었는지 대통령께서는 더 말씀하신 내용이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다시 한번 여쭤봐 주시겠어요? 네.
네.
죄송합니다. 네.
대통령께서 모두 발언에서 물가 관리를 신속 엄정하게 해달라.
아, 네, 네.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오늘 비공개 내용 중에 거의 대부분 말씀드렸다고 할 수 있겠고요. 그래서 이제 아까 기재부에 이제 여력이 있느냐 물어보시고 했다고 했잖아요. 그런 부분들이고 물가 관리에 대해서 오늘 특별히 보고되진 않았습니다. 네. 네.
한국경제티비 유호성입니다. 그 기재장관이랑 통상교섭본부장 오는 이십오 일 미국 간다 하고 외교산업장관도 이번 주 미국 간다고 하셨잖아요. 오늘 국무회의에서 신임 장관들 오셨는데 관련해서 대통령께서 당부사항 있었는지 여쭙습니다.
네, 국무회의에서는, 어, 오늘만 그런 것이 아니라 거듭 개최되는 주재하시는 국무회의에서는 국무회의에서 나눠야 될 현안들을 주로 이야기를 하시고 다른 현안들, 그러니까 지금 뭐 관심이 집중되는 다른 현안들에 대해서는 거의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오늘도 그랬습니다. 네. 네.
네, 저 티비조선의 최민식인데요. 오늘 대통령께서 모두 발언에서 그 수해 현장에서 음주가무 즐긴 공무원 엄히 단속해야 한다고 하셨는데 이게 그 구리시장의 그 춤추는 영상이 좀 유포가 되면서 그 논란이 됐었는데 요걸 좀 염두에 두고 말씀을 하신 건지 궁금하고요. 그리고 이게 지자체 단체장, 그 지자체장 같은 경우에는 중앙정부에서 이걸 단속하거나 처벌할 규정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그 지난달 국무회의에서 대통령께서 어, 사고 대비 엉터리로 하면 처벌받을 수 있다는 그 서명을 받으라고 지시를 하셨었는데 이게 서명이 어느 정도 이루어졌는지 궁금합니다.
네, 첫 번째는 재난 상황이라던가 국가의 위기가 있을 때는 음주 가무 내지는 단체 회식도 금하는 게 옳다라고 생각하는 게 대통령의 평소 좀 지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실상 저희가 금요일에 그 서울시 재난 상황을 살펴보고 와서는 어, 저희 내부에서도 비서실장을 통해 회식 및 금주에 대한 어, 지시가 내려졌고요. 어, 이런 부분은 지금도 사실 대통령실 내부에서도 유효합니다. 그런데 대통령실에서만 그런 것이 아니라 아, 과거 그 민주당 당대표이던 시절에도 어, 좀 어떤 재난 재해 상황에 있어서는 어, 특별히 조심할 것을 늘 어, 주문하셨던 바이기 때문에 어, 어떤 특정한 인의 어떤 돌발 행동으로 인한 어, 그런 대응 그 요청이라고 하기는 어렵습니다. 두 번째, 지자체를 어, 대통령실에서 직접 뭐 엄벌에 처한다라는 얘기가 아니라 어, 대통령실은 모든 국가 공무원 및 지자체장들에게 재난 상황에 대해서 얼마나 공무직에 있는 사람들이 경각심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피해 상황이 달라진다는 점을 계속 강조하고 있고, 그 이후에 뭐 상은 대통령실에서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잘하시는 분들에 대한 언급도 오늘 있었습니다. 잘하시는 분들이 참 많더라. 어제 제가 산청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직접 업고 생명을 구한 공직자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상을 주지만 벌은 법률 체계에 의해서 혹시 나중에 사후 조사가 다 끝난 다음이면 모를까. 이 벌이라는 걸 저희가 주체가 <laughs> 돼서 할 수 있는 방안은 어, 그거는 잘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세 번째 서명 부분은 제가 좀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의도는 공직자가 얼마나 경각심을 가지고 어, 사고 혹은 재난 재해 상황에 있어서 미리 대비하고 대처하느냐에 따라 그 결과로 인한 피해가 매우 다를 수 있다라는 게 대통령이 말씀하신 평소 지론이고 강조하는 부분입니다. 네.
아, 예, 대변인 뉴스원의 한재준 기자인데요. 그 에이펙 정상회의가 한 백 일 앞으로 다가왔는데 오늘 국무회의에서 그에 관한 뭐 준비 상황이나 좀 보고도 좀 있었을지 궁금합니다. 그 또 대통령께서 당부하신 사항도 있으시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결론만 얘기하면 따로 없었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희가 회의 안건으로 올라온, 어, 내용들을 다루는 것만으로도 사실은 굉장히 빠듯한 시간이기 때문에 주로 안건 위주로 이루어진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그 에이펙 관련해서는 티에프도 있고 총리실이 운영하고 있는 일종 주최체가 되는 점검 체계도 있습니다. 그래서 상호 협조 간에 어, 차질 없는 진행을 위해 계속 확인 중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먼저 조금 들어볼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에스비에스 비즈 우영준입니다. 그 대통령님 국무회의 발언 중에 예금자 보호 한도 증가로 금융기관들한테 금융수요자 권리 향상으로 돌려줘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와 관련해서 추가로 말씀하신 부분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음, 거기 제가 써놓은 부분이 추가로 말씀하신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좀 요약을 했지만 요점은 같고요. 그러니까 그 금융회사가 예금 한도를 높여서 오늘 법안 내용 자체가 보험 한도에 관한 법안이잖아요. 그래서 말하자면 금융기관이 보호를 더 받는 겁니다. 어, 일억 원으로 늘은 만큼 그만큼 더 보장을 해주다 보니 보험도 좀 더 보장을 받겠다라고 하는 건 결국 금융기관이 이 부분에서 제도적 혜택을 입는 거 아닙니까? 하지만 그렇다면 그로 인해서 금융기관 역시 개인의 소비자로서의 금융 소유, 수요자들이 좀 더, 더 폭넓은 혜택을 얻고 그리고 경제적인 혜택으로 사회에 돌려줘야 되는 것은 아니냐라는 이런 말씀들을 좀 하셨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정부 제도의 혜택을 받는 만큼 국가 경제와 금융 소유자, 어, 수요자들에게 그 혜택을 돌려주고 권리 향상을 해줘야 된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네, 뉴스픽 미영태입니다. 아까 그 말씀하실 때 대통령께서 해외 원조 사업 관련해서 그 검토를 지시하셨다고 하셨는데 그 해외 원조 사업의 어떤 뭐 비리라든가 문제점이 발견돼서 그런 발언이 나온 건지 어, 어떤 배경이 좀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네, 아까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거의 대부분이고요. 왜냐하면 그 오디에이 관련해서는 여러 번 좀 언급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그 사업의 목적에 맞게 어, 내 명실상부하게 잘 쓰이는지 점검해야 된다라고 한 번 더 확인한 차원이고 오늘 거기에 대해서 길게 말씀하진 않으셨습니다. 네. 네, 여기 아까 먼저 주셔가지고요.
아, 네, 안녕하세요. 케이비에스 이희연입니다.
네.
그 좀 다른 얘기이긴 한데 그 최동석 신임 인사혁신처장의 과거 발언이 좀 보도가 나온 부분들이 있어서 혹시 좀 대통령실에서 살펴보신 부분이 있으신지 좀 입장을 여쭙고 싶습니다.
네, 뭐 특별히 살펴보거나 제가 전해들은 바는 없습니다. 네.
네, 디투뉴스의 황재동 기자입니다. 수해 복구 기간 중에 단체장 해외 출장에 따른 공석 사태와 관련해서 입장이 있으신지 여쭙습니다.
음, 대통령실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공직자와 그리고 지방자치장이 어떤 식으로 대응하고 준비하고 그리고 그 이후에 후속 과정을 절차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피해 상황은 재난재해를 피할 수 없는 상황일지라도 피해 상황은 매우 줄어들 수 있다라고 강조하셨습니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뉴스원 한병찬 기자입니다. 그 지난 국무회의 회의에서 대통령님이 이제 국방부와 그 소속 기관 직제 일부 개정령안 관련해서 이제 그 한시적인 국방부 첨단 전략기획관 자리를 두고 이제 민간 출신이 하는 게 더 효율적이지 않겠냐 이렇게 해서 추가 검토를 지시하셨었는데 이에 대해서 오늘 국무회의에서 보고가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네, 보고가 <laughs> 없었습니다. 네. 다른 질문 또 있으실까요? 네, 저 뒤쪽으로 가겠습니다. 네.
예, 엠비엔의 서남백 기자입니다. 오늘 국무회의 직후에 국무위원분들과 대통령께서 같이 오찬을 하셨다고 들었는데 뭐 어느 정도 시간 동안 대화를 나누셨는지 또 분위기는 어땠는지 어떤 대화가 오갔는지 궁금합니다.
네, 그 생방송이라 제가 오늘 기자님이랑 점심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배석 안 했습니다. <laughs> 배석 안 해서 자세한 내용은 모르고요. 그거는 그냥 신임 장관님들이 오셨잖아요. 처음 오셨습니다. 오늘 그러니까 물론 뭐 주-, 국무총리께서는 벌써 기참석자이기도 하고 그렇긴 하지만, 네, 그냥 오늘 조금 뭐 예의상, 의례상, 그리고 당연히 처음 오셨기 때문에 네, 내부에서 오찬하신 걸로 알고 있고요. 아마 제가 말씀드렸던 모두 발언과 마지막에 나왔던 공직자의 자세라던가, 그리고 향후 이제 보고를 어, 엄격하게 받겠다라는 얘기랑, 아까 말씀하신 것도 국회와 이곳은 매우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국회의원 출신 장관들은 더 긴장하셔야 된다라고 좀 한 번 더 강조하셨던 얘기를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네. 그 옆에 기자분. 네.
네, 남도일보 임소연입니다. 저는 지역 현안 관련해서 여쭤보겠습니다. 지난달 이십육 일에 대통령실 주도로 광주 군공항 이전 티에프가 구성됐는데 관련해서 진척 사항이 궁금합니다. 또 조만간 육자 티에프 첫 회의도 열릴 것으로 보이는데 언제쯤 계획이신지도 궁금하고, 또 무안군이 티에프 구성 이후에 지난 삼 일에 군공항 이전 후보지를 공개 공모 방식으로 전환해달라고 대통령실에 건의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이 부분도 검토하시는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기자분이 말씀하신 게 진척 상황 그대로입니다. 그러니까 진척 상황 계속 티에프를 회의 거듭하고 있으면서 그런 부분도 이루어지고 있고요. 근데 이 부분은 티에프가 만들어진 이상 이제 국무회의나 이런 데서 다뤄지지는 않습니다. 네. 또 질문 있으실까요? 네.
네, 이투데이 문선영 기자입니다. 그 대통령께서 국무회의에서 산업재해 사망 현장 조속한 시일 내 방문하겠다라고 말씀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좀 일정이나 방문지가 어느 정도 구체화된 것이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네, 그 말씀 아까 열두 시 정도에 하셨고요. 어, 벌써 구체화되긴 좀 빠르고요. 그리고 구체화되면 엠바고 걸고 공지하겠습니다. 네. 더 질문 없으실까요? 혹시 제가 못 본 건 아니죠? 뒤쪽에. 네, 네, 그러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